저번에 돈부리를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쯔유가 많이 남아있어요. 오늘은 남은 쯔유로 오야꼬동 만들어 볼게요. 쯔유 만드는 법이 궁금하면 제 채널에서 사각 체크된 영상 시청해주세요. 야채 준비는 저번이랑 똑같이 빠르게 준비해볼게요. 양파 한 개는 가늘게 채 썰어줄게요. 파는 송송 썰어주면 재료 준비는 끝이에요. 팬에 기름 조금 넣고 닭다리살 한 덩이를 중불에서 천천히 구워줄게요. 닭다리살 맛있게 굽는 법은 닭 껍질부터 구워서 자기 기름으로 바삭하게 굽는 게 제일 맛있게 굽는 방법이거든요. 중불로 닭기름 충분히 빼면서 천천히 구워줄게요. 굽다 보면 기름이 엄청 튀거든요. 그러면 뚜껑 덮어서 구워줄게요. 바삭하게 구워졌으면 이제 약불로 줄여서 뚜껑 덮어서 더 구워줄게요. 다 익은 닭다리살은 한입 크기로 썰어주고 썰어둔 야채 넣고 쯔유간장이랑 물을 1:1 비율로 넣고 졸여줄게요. 많이 졸여졌으면 살짝 풀어둔 계란 넣고 뚜껑 덮어서 계란이 살짝 익을 정도로 익혀줄게요. 이제 밥 위에 올려주면 끝이에요.